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안철수 국민의당 대통령 후보가 오늘 윤석열 후보와의 야권 단일화를 결렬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홍대 앞에서 유세를 했습니다. 지난번 안철수의 유세버스가 두 명이 사망하는 비극을 낳은 뒤 사실상 첫 번째 대중유세에 나선 겁니다. 그런데 이 홍대 앞 유세에서 안철수 후보의 부인 김미경 교수가 좀 놀랄만한 발언을 했습니다. 안철수 후보가 윤석열 후보와 오늘 전화통화까지 했는데 갑작, 갑자기 이 한 시 반쯤 단일화 결렬을 선언한 이유를 놓고 지금 정치권이 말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중 하나는 김미경 교수의 역할론입니다. 물론 안철수 후보가 부인 김미경 교수의 뜻 때문에 이렇게 태도를 돌변했다고 보기는 힘들겠죠. 그러나 정치인의 아내는 일반 국민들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힘이 셉니다. 자, 안철수 후보의 부인 김미경 교수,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의 부인 김미경 교수, 양쪽 다 부인의 이야기들이 종종 나오곤 합니다. 부드럽지만 중요한 순간에는 의사결정의 역할을 하는 것이 부인들입니다. 김미경 교수는 굉장히 부드러워 보이지만 나름대로 이 뚜렷한 철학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게 맞다 틀리다를 떠나서 이 안철수 후보의 부인 김미경 교수의 오늘 홍대 연설을 보면 분명 김미경 교수는 남편이 단일화하는 것보다는 완주하는 것을 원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오늘 국민의힘은 오락가락하는 안철수 때문에 굉장히 당혹스럽다고 합니다. 엊그제까지도 물밑 대화가 잘 진행됐는데, 그리고 오늘 통화까지 했는데 갑자기 실무진 좀 정하자, 대화하자고 해놓고 느닷없이 기자회견을 하고 단일화 결렬을 선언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김미경 교수가 퇴원한 뒤부터 우연일지는 모르지만 안철수 후보의 입장이 좀 변했다, 강경해졌다, 이런 분석도 나옵니다. 이건 무슨 이유일까요? 자, 오늘 홍대 앞 유세에서 김미경 교수가 좀 놀랄만한 발언을 했습니다. 자, 김미경 씨 오늘 남편 안철수 후보의 대통령 당선을 기대한다며 기적을 믿는다고 했습니다. 기적을 믿는다. 원래 선거에서 이런 표현을 쓰는 것은 금지됩니다. 대개 기적을 믿는다는 것은 그만큼 당선 가능성이 낮다는 겁니다. 사실 지금 안철수 후보의 당세, 지지율을 보면 누가 봐도 혼자 힘으로 대통령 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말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그래서 김미경 교수는 기적을 믿는다고 말했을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안철수 후보가 단일화 최종 결렬을 선언했는데 이후 열린 첫 번째 거리 유세에서 부인 김미경 씨가 안철수 후보에 대한 지지를 호소하며 기적이 필요하다고 말한 것은 상당히 주목을 끕니다. 기적이 필요하다. 기적. 요행수를 바라고 선거 캠페인을 하는 것은 아니겠죠. 김미경 씨는 오늘 서울 홍대 거리 유세에서 처음 한 번만 선한 사람이 정치를 더 잘할 수 있다. 부정부패하지 않아도 잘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으면 우리 정치는 합리적이고 효율적이고 정직하고 국민을 위한 것으로 바뀔 것이다. 여러분이 처음을 만들어 달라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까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선한 사람 대통령 되는 거 보셨습니까? 뭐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너무 착하고 부드럽고 바보 같은 사람들은 정치를 하는 게 아닙니다. 저도 정치를 해봤지만 독한 사람들만 잘 됩니다. 부드러워 보이는 사람들도 숨어서는 굉장한 노력을 합니다. 김미경 씨의 이 말, 안철수 후보는 그러면 과연 선한 사람입니까? 자, 안철수 후보의 그동안 행적들에 대한 국민의당 이쪽 사람들의 비판을 보면 선한 사람 같지 않습니다. 솔직히. 몰라서 그럴 수도 있지만 알고서 했다면 정말 좀 문제가 있습니다. 김미경 교수도 어쩌면 정치판보다는 자기 위주의 생각을 하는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물론 뭐 선한 사람 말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다른 사람이 선한 사람으로 평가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김미경 씨는 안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면 안철수는 죽고 대통령만 남을 것이다. 대통령이 된다면 그 개인이나 가족, 그를 아는 모든 사람들은 사라져야 한다. 제 남편은 융통성 없이 약속을 반드시 지키는 사람이기 때문에 국민을 위해 본인의 몸을 걸음으로 사용할 것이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남편이 승리하는 것엔 기적이 필요하다. 기적 없이는 될 수 없다고 생각한다. 그런데 저는 기적을 믿는다. 여러분들이 저희 남편 안철수 후보를 꼭 지지해달라. 자, 지금 선거가 좀 이상하게 흐르는 것 같습니다. 물론 뭐 부인이니까 이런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안철수 후보의 유세 조금 안쓰럽습니다. 지금 두 사람이 생명을 잃었습니다. 운전기사는 또 무슨 얼마나 억울합니까? 여기에 대해서 안철수 후보가 어떤 입장을 지금 내고 있습니까? 뭐 자신이 마치 피해자처럼 행동하는 것은 코스프레입니다. 자신은 가해자입니다. 자신의, 자신이 후보인 이 선대본부의 무능과 무지, 불법 개조하고 먹업처에서 만든 그 선거 유세버스 때문에 두 명이 숨졌는데 어떻게 아들인 수격으로 내가 완주해야지 뭐 그들의 유지를 받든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까? 이건 제가 볼 때는 말이 안 됩니다. 아무튼 안철수 후보 이렇게 생명을 잃고 뭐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완주하겠다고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조금 앞뒤가 안 맞습니다. 또한 부인 김미경 씨도 안철수 후보가 어쩌면 단일화를 하려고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안철수 후보가 김미경 교수가 퇴원하고 이렇게 한 뒤부터 좀 돌변했다는 이런 언론 보도를 보면 조금 김미경 교수가 안철수 후보의 단일화 결렬 선언에 큰 영향을 미친 것은 혹시 아닌가. 아니면 다른 사람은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치기가 힘듭니다. 자, 이, 이런 것들을 보면 지금 참 정치라는 게 잔인합니다. 국민의힘은 지금 단일화 결렬이 안철수 후보의 오락가락 때문이라는 취지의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윤석열 후보와 안철수 후보가 통할 때만 해도 이 결렬 이야기가 없었는데 굉장히 격분하는 지금 분위기입니다. 겉으로는 단일화 아직까지 살아있다고 하지만 국민의힘은 안철수 후보 측과 접촉해본 사람들은 지금 다 치를 떨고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느냐. 자, 오늘 윤석열, 안철수 두 사람이 통할 때만 해도 단일화 결렬 얘기는 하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뭐 이게 맞는지는 모르지만 티비조선, 채널에이, 뭐 국민일보 등등의 보도를 보면 자, 만나자. 실무자부터 먼저 그럼 만나자. 누구를 정할까? 이런 이야기가 오갔다고 하는데 갑자기 안철수 후보가 일방적으로 단일화 결렬을 선언하고 윤석열 후보의 책임을 돌렸다는 것인데 아무튼 시간이 지나면 진실은 밝혀지겠지요. 안철수 후보가 억울하다고 할 수도 있겠지요. 그러나 오늘 김미경 교수의 연설을 보면 이번 단일화 결렬에 만에 하나라도 김미경 교수가 어떤 역할을 했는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진성호의 직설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